또 갈게요. 이하다, 미만이다, 초과다, 이상이다를 배웠어. 맞니?
네. 네.
맞아요?
네.
자, 이제는 그거를 배웠기 때문에 그 다음은 그거를 할 수 있을 때 올림이냐, 버림이냐, 반올림이냐 할 거야. 자, 그러면 선생님을 한번 보시면요. 다시. 자, 여기를 먼저 갔다 가자. 하나의 팁을 또 하나 줄게. 조금 전에 배웠어. 자, 첫째, 얼마 얼마 이상인 수야. 그러면 지환아, 이상수 하면 이상하다. 이상인 수야. 그럼 쌤이 어떻다 그랬어? 이상인 수는 크거나 같다.
같은 거.
됐어, 지환아? 응. 크거나 같은 수. 그러면 이 번은 이하인 수면 이하인 수는 어떻게 돼?
작거나
작거나 같은 수. 작거나 같은 수야. 그럼 세 번째는 초과인 수는
크다.
큰 수. 네 번째 미만인 수는 작은 수야.
작은 수.
맞아, 지환아? 지환아. 지환아, 맞지? 아가.
네.
맞지?
네.
음. 자, 그러면 여기에서 또 가자. 칠판 봐. 응, 얼른 들어. 응, 얼른 하세요. 자, 다시 한 번 더 갈게요. 이상인 수는 이상이다, 크거나 같다. 이하는 작거나 같다. 초과는 크다. 미만은 작다. 됐니? 자, 그러면 선생님이 뭐를 하고 싶어서 여기다 다시 자, 이렇게 그렸느냐 하면, 자, 쉽게 x는 어떠한 수는 어떠한 수는 음, a라고 놓을까요? A, A 이상 B 이하인 수를 나타내래. A 이상 B 이하인 수를 나타내래. 그러면 수직선상에 나타내면 A 이상 B 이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야. 맞아요?
네.
맞니?
네.
어? 그럴 때는 B가 지금 현재 더 큰 수이어야지만 저렇게 쓸 거야. 예를 들어주면 자, 십오 초과 이십 이하인 수래. 그럼 어떻게 나타낼래? 수직선상에 십오 초과니까 십오 동그라미 뻥, 이십 이하니까 이십에 색칠 해서 여기만 칠하면 되는 거야. 맞아요? 맞아 틀려? 대답 좀 해라.
맞아요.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딱 끊어주는 거고요. 자, 만약에 십오 초과인 수를 쓰라 그랬어. 그럼 수직선상에 십오 초과면 구멍 뻥 뚫는다 했지 선생님이?
네.
그 다음 쭉 쓰는 거야. 십오 초과면 더 이상 끝을 모르니까 화살표일 때는 하는 거예요. 이해 갔어요?
네.
차이 이해 갔니?
네.
이해 가 안 가?
가요.
어려운 건 없었어요. 됐니?
네.
어, 근데 단지 선생님이 이거를 중학교 과정으로 갔을 때를 한번 설명했을 때 조금 그게 어려울 뿐이죠. 자, X는 똑같이 갈 거야. 십, X는 여기다 쓸게. X는 십오 초과 이십 이하인 수래. 그러면 지금은 수직선상에 이렇게 나타냈지만 중학교 올라갔을 때 얘는 X는 십오 초과면 십오보다 뭐 한 거고, 지원아 졸지 말고 큰 거고, 이십 이하인 수면 이십보다 어떤 거니? 작거나 같은 거야. X가. 이 X가 십오보다 크고 이십보다 작거나 같은 거야. 이해 갔어요?
네.
그러면 얘는 십오 초과야. X는 그냥 십오 초과야. 그때는 선생님이 어떻게 쓴다 그랬어? X를 좌측했어. X는 십오보다 초과니까 크다야. 이해 갔어? 대답 좀 하자. 이해 갔니?
네.
그러면 여기서 하나를 더 갈 겁니다. 칠판 보세요. 삼 번. 사 미만 십 이상이야. 그럼 어떻게 표시할래? 사 미만이면 사에서 구멍 뚫어서 색칠해. 맞아요? 대답 좀 해. 맞니?
네.
미만이면 이렇게 가. 맞니? 네. 맞아?
네.
그 다음 십 이상이면 십 동그라미 새까맣게 칠하고 이상이면 오른쪽으로 보내. 이상이면 오른쪽, 미만이나 작다면 왼쪽, 이하도 왼쪽. 됐니?
네.
대답 좀 해. 이해 갔어?
네.
신조인 이해 갔어?
자, 그러면 여기에서 볼게요. 삼 번. 이 얘기는 x는 사 미만 십 이상이래. 이상인 수래. 그러면 중학교에서는 어떻게 표시하냐면 x는 사보다 작고 x는 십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두 개로 분리했었어. 얘처럼 쓸 수는 없어. 어, 선생님 이렇게 쓰면 되지 않아요? x는 사보다 작고 x는 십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쓰면 되지 않아요? 아니야. 이거 안 돼. 안 되는 이유는 이렇게 사이에다 쓸 때에는 오른쪽이 더 큰 수가 와야 돼요. 이해 갔어요?
네.
대답 좀 하자. 십과 사 중에 누가 더 큰 거야?
십.
십. 그게 오른쪽으로 와야 돼. 이해 갔니? 그러면 만약에 어 그럼 선생님 이렇게 쓰면 되잖아요. x는 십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다. 사보다 작고 미만이고 십 이상이다.
근데
맞아요?
선생님, 저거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응. 사보다 어 미안해. 초연이가 맞았네. 작다. 이렇게 바뀌어야 되죠?
저것도
사, x는 사. x는 사 미만. 사보다 x는 어떻고? 사 미만이니까 사보다 작고. 맞아 이게 초연아.
왜요?
x는 십 이상인 수. x는 사 미만이니까 사보다 작다.
네, 자,
작으니까 작은 쪽으로, x가 작으니까 큰 쪽으로 벌어져야지.
네.
사가 더 큰 거니까.
아니, 저기 십 말이에요.
십. x는 십 이상이다. 맞잖아.
X는 십.
십 이상인 수. 이상이다.
그러면
응. 응.
십 쪽으로 가.
x가 십 이상이라고.
아,
응. 됐어? 그럼 선생님 이쪽이 더 크잖아요. 이것도 쓰지를 않아요. 됐어요?
네.
어? 야, x가 사보다 작은데 십보다 큰 수 있어? 어? 사보다 작고 십보다 큰 수 있어? 사보다 작은 건 삼, 이, 일, 영, 마이너스 뭐 이렇게 가잖아.
삼이.
자연 정수는. 그제? 십보다 큰 수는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근데 마이너스.
그럼 걔가 사보다 작을 수는 없습니다. 해서 이렇게 쓸 수는 없어. 이렇게 연결해서 쓰는 건 동시에 다 만족하는 걸 찾아가는 거야. 됐어?
네.
대답 좀 하자. 됐니?
네.
해서 그렇게 쓰는 방법은 없다라는 거 알아야 되고요.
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그 다음 선생님이 갈 거는 뭐를 갈 거냐 하면 뭐 갈 것 같아 이제? 이, 정규야, 이상이다, 이하다, 초과다, 미만이다 했으면